대한민국 No.1
대한민국 No.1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실용음악학원 Def Music Academy.
Def Music
정말 우리나라 최고죠.
가보니까 시설부터 선생님들까지 장난 아니에요.
어, 연습실도 너무 좋고 선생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네.
맞아요.
네, 너무 멋있어요.
이제 선생님도 이제 많은 경험이 있으시니까
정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고
정말 어, 음악을 배우고 싶고 가수를 꿈꾸시는 모든 분들, 뮤지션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정말 좋은 어, 공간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와서 여러분들의 그런 꿈을 한번 여기서 펼쳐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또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학원에 나오셔서 좋은 시간 갖고 추억도 만들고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데뷔하기 전에도 학원을 다녀서 굉장히 많은 도움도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배우러 왔다가 정말 큰 가르침 받고 돌아갑니다.
수강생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늘 열심히 하시길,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가수의 꿈, 그리고 미래의 꿈 바로 여기 데프에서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실용음악학원
Def Music Academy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데프실용음악학원 미나와 함께 화이팅!
데프 파이팅!